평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어, 경찰 항공 분야에서는 이제 항공교통 단속 및 그 테러 발생 시 그 경찰특공대 같은 이제 대테러 전력을 수송하는 역할도 하고 있다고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외에도 이제 어떠한 그 임무들을 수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고, 이제 이제 우리 대한민국 경찰 항공이 이제 어떠한 전력을 갖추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고, 경찰청장님께서는 경찰 항공 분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에, 여기서 제가 그 잘 모르는 분야이기 때문에 언제 그 관심 있는 분들 해서 우리 청에 한번 방문을 해요. 그러면 항공대 그 해서 쭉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그 우리 교장 선생님 그 저 우리 그 경찰 그 항공하고 가, 저 관심 있어 하는 친구들 쭉쭉 보내주세요. 네.